여러분 안녕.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만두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어 이름 까먹었네요. 아무튼 아 이거 제가 이 게임을 옛날에 해봤었거든요. 근데 좀 재밌었어요 그때. 근데 이제 이게 계정이 다 삭제되어 버려갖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데, 아무튼 그때 엄청 좋았었는데 제가 갖고 있는 무기들이 아무튼 좋았었어. 자, 그럼 이제 플레이 해볼게요. 다 알아. 이거 뭐 스킵하는 거 없나? 음. 이거 스페셜 뭐 할 거 없네. 애완동물은 이거 다음명. 자, 만만두로 가겠습니다. 아, 싫은데. 음, 백도시. 아, 나 이거 포탑 같은 거 옛, 이거 진짜 옛날에 진짜 재밌었는데 요새는 어떨지 모르겠다니까. 잠깐만, 이거 움직이자. 오케이. 점프력이 왠지 낮아졌는데. 오케이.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에요. 어, 어디야? 아, 사람들이 좀 헷갈리게 많다니까. 안녕하세요. 만만두입니다. 만만두입니다. 안녕하세요. 굳이 안녕할 필요는 없는데 만만두예요. 아, 저거 가까이서 안 터졌네. 아, 저거 방어 하나 더 생기는 거. 아, 이거를 왜 괜히 알려주는 거야? 진짜. 아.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벌써 몇 초 안 남았네.
아, 진짜 까비. 안녕. 자, 와리가리 치. 아, 아, 이 대 일로는 좀 불공평하지, 얘들아. 어, 총알, 총알. 나 아이템들이 없네. 어, 어디야? 오, 에이치피. 아, 계속 덤벼대. 아, 뭐 이렇게 애들이 많어. 역시 이거 게임이 어려워, 어려워. 그래도 이기고 있네. 한 명씩, 한 명씩 덤벼, 한 명씩. 아, 체력은 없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과 평화를 찾아 떠납니다. 바로 어디로? 저 세상으로. 효율이 나빠. 안녕. 효율이 나빠요. 효율성이. 오, 오, 오래간만, 오래간만, 하이요, 하이요, 하이요. 그렇게 한눈 팔고 있으면 당연히 죽지 않을까? 오케이, 승리! 이 정도면 뭐 가볍게 이겼다고 칠 수 있을까? 어, 가, 어렵게 이겼다고 칠 수 있겠지? 아마, 아마도? 그 다음, 그렇지만 이미 한번 해본 거기 때문에 굉장히 쉬웠어요. 굉장히는 아니고 좀, 조금, 아주 조금, 진짜 조금. 음, 내가 돈이 얼마 없네. 스페셜에서 내가 옛날에 가졌던 게 이거였던 것 같은데.
음, 아무튼 그거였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네. 이거, 이거 뭐지? 새로운 건가? 아, 메인이 근데 좀 더 좋은 거였으면 좋겠는데. 음, 아무튼 다음 판으로 바로 핵도시로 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아, 편집하려고 했는데 편집 안 해도 되겠네. 이거 화염방사기고요. 되게 좋아요. 불 뿜어요. 가까이 있으면. 가까이 있으면 불 뿜어요. 이렇게 불 뿜어요. 가까이 있으면 불 뿜어요. 이렇게. 음, 타 죽어요, 그럼. 근데 제가 너무 약해서 이거 쓰면 안 돼. 너무 약해. 아무리 생각해도. 네, 치킨. 음, 얘도 초바저구나. Let's get it. Let's get it. 초심자 좋아. 왜냐하면 초심자는 되게 와리가리를 잘 쳐서 싸우기 힘들거든요. 아, 중화기. 이런 중화기구나. 아, let's get it. 아, let's get it. 아, let's get it. 아, let's. 아, 가까이. 내가 또 중화기 좋아하는데. 잠깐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사람 수가 대, 대체적으로? 어, 어, 두 명, 두 명, 두 명, 세 명, 세 명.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아, 다 같이 죽어. 잡히편은? 무슨 상관없어. 많이 해봤거든. 이 정도면. 총알 먹어주고. 그래, 중화기였어, 그게. 그 내가 자주 사용하는. 아, 나 체력 먹고 싶었는데. 아, 초심자! 그럼 또 왔네. 안녕하세요. 아, 까비. 중화기로 확 터트려버렸던 건데. 자체 패널리보도 한꺼번에 있을 때 중화기를 확 터트려버리면 그래도 좀 좋던데.
아, 진짜. 뭐, 마, 뭐, 뭐. 아, 내가, 내가 오히려 안 좋아진 것 같은데, 좀 더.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나보다 더 좋은 총. 나보다 더 좋은 총. 나보다 더 좋은, 더 좋은 총. 짜치 패널. 어디야? 어, 초심자군. 초심자 아니구나. 고수군이었구나. 고수님 아주 좋습니다. 한판 강하게 떠보자고요. 아, 역시 효율이 높은 총한테는 내가 못 이겨. 이럴 땐 이제 저격을 쓰는 거지, 저격을. 아, 난 역시 저격이 적성에 안 맞아, 씨. 적성에 안 맞아, 씨. 어, 죽였구나. 이대로 버티기만 하자, 그냥. 어, 한 명만 더 잡고 버티려고. 아무튼 이겼습니다. 오케이. 폰이 이 정도에 모였으면 무기고에 좀 가볼까요? 음, 스페셜, 보조, 중화기. 와, 이거 불꽃놀이 엄청? 아, 잠깐만, 바로 시작해버렸어? 아, 그래. 한 판만 더 해보자. 그 다음에 사는 거야, 그 다음에. 아무튼 이 게임 추천 드리기는 할 것 같은데 이름을 잘 몰라요. 죄송하지만. 이름이 뭐였더라? 어, 똑같은 상대랑 똑같이 플레이하는 거였어. Oh my god, strange. 고수님들이 있는 그 장소. 그 장소. 그 짱, 장소. 괜찮아, 한 명 죽였어. 근데 저쪽 팀에서 첫 번째로 죽는 게 내가 될 줄이야. 상상도 못해. 이 게임을 좀 익숙해졌어요. 마크처럼 하고 좀 비슷해갖고. 좀 요소가 많지만 헤드샷. 뭔가 배그 같기도 하고. 배그가 훨씬 더 뭐 전에 나왔나? 오케이, 멀리 있어. 수류탄 투척 척척 척척 척.
까비. 아씨. 나한텐 역시 적성이 안 맞아. 안 맞아. 근접이 나아, 나한텐. 나는 근접이 나아, 나. 근접이 이렇게 낫다고. 이렇게 낫다고, 이 근접이, 이 근접이. 근접이 적성에 맞다고, 이렇게. 어휴, 보호막이 좀 센데? 역시 기본 무기를 사야겠어, 기본 무기. 아, 잘못 샀어요. 안녕하세요. 또 놀러 왔어요. 잘못 샀다. 안녕하세요. 놀러 왔어요. 어, 돈 많아서 좋겠다, 너. 좋은 무기도 사고. 좋은 무기는 항상 좋죠, 언제나. 좋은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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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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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성에 더 맞춰. 적성 적성. 패러디 되려나 이거? 망했다. 저작권 샷. 저작권 샷. 저작권 샷. 일본놈 죽어라. 일본놈 죽어라. 일본놈 죽어라. 신의 신의. 어, 잠깐만, 이거 일본 말이잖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아주 정, 정말 죄송합니다. 일본 놈은 죽여야 해갖고. 죄송. 앞에 있는데 바로. 바본가? 됐어. 두 방만 맞으면 죽네. 좋았어. 돈, 돈 올랐다. 다이아몬드도 올랐으면 좋겠는데. 돈 올랐다. 삼 레벨 오 보석 두 개 보상. 오케이, 좋았어. 나가고 무기고에 잠깐 들리자.
음, 아무튼 힘들었지만 재밌었다. 기본 중에서 비싼 게 뭐 이렇게 많아. 이거 뭐야? 아, 무기 바꾸고 싶은데 좋은 것들도 많고. 아, 이쪽엔 아직 드래곤이 안 나온다. 맞다. 이쪽에 드래곤이 좀, 드래곤, 드래곤. 이것도 좋고, 그, 제가 맨 처음에 산 게 드래곤 모양이었어요. 음, 확실히 이것도 좋지. 근데 나는 역시 중화기가 적성에 맞는 것 같아. 오케이, 좋았어. 바로, 음, 김, 크리스마스에만 오랜만이다, 이거 되게. 재밌는데, 이거. 아, 잠깐 녹화가 좀 오래 진행될 것 같아요. 잠깐, 저는 그럼 즐기고 오겠습니다. 그럼 바이. 아니, 여러분들. 판, 그 크리스마스에 만찬 그거 판 하고 왔습니다. 아무튼, 뭔가 보상 튜토리얼 같은 게 있는데, 아, 이걸로 돌린다고? 나 얼마 없어. 미안하지만. 체스 시즌? 나가, 나가. 필요 없다고. 아무튼 로비로 가겠습니다. 음, 무기고에 이거 펫두시가 떴는데 이거 부화한다. 고양이가 나왔습니다. 창창. 여러분, 절 도와요. 절 도와서 일을 해줍니다. 아, 돈 없어. 그러고 싶어. 음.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끝. 바이.